인가 몽롱, 머리가 몽롱하게.
러시, 노래방에 러시아 노래가 있나?
네, 그 거기는 받아주거든요. 거기 바꿔 채널 바꿔갖고.
나중에 나한테 연락 연락 하네.
잘하는데.
우리 우승하고 아이가.
누나 안정감 있는데.
이모 또, 또 이만 술 취했죠. 한국 사람 혼자 있는 애가 술 취해갖고 러시아인인 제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저기 왜 러시아밖에 없어갖고 저 오니까 저 늦게 가니까 아이고 한국 사람 하니까 너무 반갑다.
상현
어, 저기 한국 사람 한 명 있는데 제 친구 한 명 있는데 어? 이 못된 놈이 나한테 러시아인 사람 쳐가는데 <laughs> 그래갖고 막 아.
에이, 그냥 평범한 애를 해버리면 안 된다.
민은 옛날에 그 뭐고 애들 그래서 남식이나 막 러시아 애들 그래서 싸웠다 막 서로 병 깨고 막 싸웠다. 그 어제 그 노래방에서
아, 그런 애다가 놀지 마라. 새끼들 진짜.
싸웠. 남식이 안경 깨지고 막 그랬을 거야.
걔 왜 싸웠?
옛날에.
지들끼리 싸운 거야?
귀찮아가 놀.
남식이가 러시아랑 싸웠다.
몰라 남식이 맞고 남식이 맞고 그랬을 걸. 그건 저한테 모르겠어. 그건 난 세리게 물어가지고
남식이 왜 맞아, 걔네한테.
몰래 깨갖고 그 이름을 물어봤거든요.
어.
맞대요. 안경 끼고 얌전한 사람 맞냐니까 맞대요.
맞네.
아니, 같이 일해요?
응. <laughs> 남식이 맞았네. 아, 나는 맞으면 잘 못 자던데. 어, 나는 분해가지고 찾아가지고 또.
러시아 돌아요. 자기들끼리 싸웠고 막 일하다가 저거 칼 들어가 있죠.
음.
꼬라지가 외국인 꼬라지가 있어.
아.
아우.
아, 아까비. 자꾸 전에 전에 뭐 그 뭐고 민 말 안 듣는 고를 고를인가 말 안 듣는 게 있어요.
너무 안 해?
와 진짜 햄들한테 싸가지 깨갖고 제가 한 대 때렸거든요. 때리고 갔죠. 일하러 갔죠. 근데 이 등골이 오싹한 거죠. 이 새끼들 칼을 자식 거니까 <laughs> 때리고 관실에서 산 말려고 그냥 가는데 이 새끼 뒤에서 오는다. 이렇게 안 쿨하게 감상하면서 계속 뒤로 계속 뒤로 시선이 뒤로 가는 거 있잖아. 도라이라 그 인간들은.
그 외국인 애들 몇 살인데?
이 스무 살 완전 이십 대도 많고요. 사십 대 오십 대도 있고요.
아, 그래?
아, 왜 많이 봤는지 모르겠어.
응, 많아요.
너무 받아.
싸게 치니까 잘하는 애들 또 잘하는 애들 잘하거든요.
아, 야, 빠다 좋다.
안 되겠다.
잘한다.
상대임이 대용이 돼 있어요.
옛날 생각이 아닌데.
상대임.
대용이네. 확실히 다르네. 똑같네.
아, 더 잘하는 것 같다, 이거.
더 잘하네.
내일 잘하려고 지금 상당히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런 거 있다.
네.
상내임이, 상내임 그런 게 있다.
아, 실수를 많이 안 한다.
아, 상내임 잘 안 나?
야, 삼 세트 가자, 삼 세트 가자.
어, 저 이거 이기면 모른다.
네, 삼 세트 봐야 되는데.
삼 세트 가면 모른다, 진짜.
종민이 형 나와도 모르겠다.
두 번째 판. 이겼, 레드 이겼죠.
아, 아예.
어, 아, 아니지. 첫 번째 판, 첫 번째 판. 어.
아.
아, 좋아.
방금 공이 넣었
이게 이긴다.
아, 한 게임 더 하고네.
어, 아, 얼굴은 처음 보지만 섭섭한 거 있어요.
아, 우리 다 못했나?
옛날 대회 신청했어요. 신청했는데 모르고 부산 친구 한명 넣어서 이렇게 보냈는데
아, 아까도 졌나? 아, 에이팀 졌나?
그 저희가 몇 판을 뽑기로 부산차가 나왔거든요. 몇 해서 제 친구를 안 와봐요. 부산에 뛰는 거.
이 코트 골리앗 B 삼성 프로즈 C, 삼성 프로즈 C, 골리앗 B 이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전화해 다니까 안 와봐 이래갖고 그걸 그걸 했어요. 미리 얘기했죠. 그러면 저희를 승격 처리했어요. 대회 뛰기 전에 일주일 전에 저희 뛰는 그 때 우리 카페에서 이름 넣었었거든요.
아니, 왜 나가기만 하고 몸 뒤져버려.
그 취소했으면 돈 줘야 되는데 돈도 그냥 안, 안 줬대요.
몸이 뒤져버려.
일주일 전에 취소했는데.
왜?
그것도 안 된다대요. 제 친구 전화하고 했는데 안 된다대요. 아, 내 돈 칠만 원인가 그 그래서 이해 안 갔더라고.
지금 내 잘 알도 못하거든. 상당히 막 내가 욕 존나
어, 진짜 어디 이름이 어디지?
고생했어요.
네. 삼성 사람이에요.
원래 유진이 먼저 등장하고 자기가 애매한 거나 못한 거예요.
동현상인가 봤어요.
자기
목소리 그거라고.
뭐 어째 될지 몰라.
맞다, 맞다.
나도 물로 들어온 거야.
어쩔 수 없이 딩겼네.
이, 이 싸구려 십만 원도 먹었냐?
못 봤다. 아,
아, 너무 오래가지고 못 되네.
이 이상한 막 칠천 원짜리 먹은 거 아니야? 아우, 쉣. 아,
웬일이고?
근데 러시아도 그거 제일 좋아하대요.
싸니까.
아, 맞나?
이 새끼 이거, 이거 먹다가, 아, 여보 졸라 비싼 거 잽이 안 되는 거야, 너.
파이어볼은
근데 파이어볼 비싸도 마도 된대.
어. <laughs>
아니 다르 다르 소리 다르.
와, 달고 독하고 그거는 술이야.
예삐 맛 나잖아, 맞지?
어.
맛있어.
이게, 와, 너무 달아서.
앱솔루트 사다 주잖아?
아이, 역전당했네.
그, 저기, 막, 사람들 새끼들한테 존나 좋아해.
공 안 맞네.
그만큼 맛있더라고.
갈리바스, 니 갈리, 갈리바스 먹었지? 갈리바스야? 갈리바스야?
아니, 확실히.
저, 저 팀이 약한 팀이 아니다.
아침 네 시까지 생일.
수비가. 잘한다.
민우야, 아, 해철이 그 캠 준비, 캠, 캠, 캠.
비거리, 비거리는 레드카펫 최고다, 이거.
더 땡겨야겠지.
내, 내 몸이 조금만 더 치는 거 다르게 치는
어. 아, 이거, 이거 번 잡아야 되는데.
이게 팔은, 팔을 치려고 던지면은 일단은 제가 다 속도가 나고, 우리는 우리는 몸이 가고, 몸이 지나갈 때 따라가도록.
아, 까비.
오늘 잘한다.
종이 몸 좋은데?
종민 잘하는데, 종민.
아, 근데 확실히 토스가 정민.
근데 종민이가 그래 이렇게 혼자 안 해놓은 게 빠따가 많이 죽었더라 이가.
아.
빠따가 많이 죽었어.
정민.
하나하나씩 가면은 모른다.
확실히 틀리.
아이.
그래, 하나하나씩 가면 모른다. 상대님도 빠따 좋은데 오늘.
아니, 아니, 몰라, 아니, 몰라.
어. 상대님 화이팅!
쌈바 화이팅!
화이팅!
갑시다! 으쌰!
너무 찍었어.
일 쿼터, 이 쿼터에 심판 봐줘야 되겠네.
저희가요?
아, 주부심 다.
부심요? 아, 저희가 심판 좀 보는 사람 있나? 나 잘 못 보는데.
그래도 저,
욕, 욕, 욕 먹긴데, 잘못 보면.
한 사람 될까? 주부심 봐야 되겠네.
그, 부심 한 명 봐주서라.
안 뛰는 사람.
해볼게.
부심.
뛰잖아요.
야, 이거 꺼져, 이거 꺼져.
이번에.
끝나면 꺼져.
어, 저 공 절로 넘어갔는데? 어, 다른 공으로 하고 있어야 될 거야, 이거.
안 하, 안 하면 나도 안 하려고 했는데 안 하니까. 자기 교리는 안 돼. 내가 뭐가 안 될 때, 내가 뭐, 내가 뭐.
하나 먼저 가면 모르는데.
발바닥으로 해라.
하나 먼저 가면 모르는데.
아, 공 넘어가 뜁니다. 공 넘어가 뜁니다.
뭔데 했던 기획이 딱 터지, 맞지?
다 망했네, 다 망했어.
그거, 저기 낫다 하면은.
타임을
그렇지.
저는 실수 많이 하고, 실수 알고 있습니다. 자신감 있어요.
자신감이 일도 없어.
절대 또 놀리지 말고 좀 파이팅 좀 해주세요. 뭐 이럴 때.
안 볼 거라니까.
파이팅 해달라. 아니, 해야죠.
어, 니거 안 볼 거야. 배 아파서 안 볼 거야. <laughs> 왠지 잘할 것 같아서 배 아파서 안 볼 거야.
근데 아, 정지, 정지 약한데 말라 참네, 내한테. 이런 말 아니에요.
계속 당하면 저희 신경이
아니, 그러면 제가 앞으로 밀면 효과 진짜 센데.
오히려 깔리는 게 더 낫다는.
맞죠? 제 너무 진짜 정면이 너무 찢었어.
어, 하나, 하나.
형님 화이팅! 하나 남았어요, 하나!
들어가면 일 대일이야.
레드님들 팬 목소리 다 들었어요.
응. 저도 응원해주고 있다, 지금.
맞아요. <laughs>
속으로 하는 거 아이가 지금.
마음속으로.
공이었어.
왔다, 왔다, 하나 왔다.
두개 올려, 두개 올린다. 두개 올린다.
저 십오가?
두 개 올린다.
십오 점, 십오 점.
고장난 거지.
앉으세요.
좋다.
아, 너무 무섭네, 실수.
아, 좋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아! 아!
삼백 명이 지켜보고 있네.
아!
형님, 잠시 행복했어요. <laughs>
표정 엄청 안 좋으시던데. 지금 삼백 명이 지켜보고 있는 씨.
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상당히 잘했네.
됐습니다.
다음, 다음.